집에 계란만 있으면 밥도둑 뚝딱입니다. 5분 만에 뚝딱 만드는 밥도둑 달걀짜글이 비법입니다. 먼저 밥그릇에 고춧가루 1큰술, 고추장 1큰술, 양조간장 1큰술, 맛술 1큰술, 멸치액젓 1큰술, 간마늘 1큰술, 쌀조청 1큰술에 후추 쬐깐 뿌려주고 넓은 냄비에 식용유를 살짝 두른 다음에 비법 양념장을 넣고 잘게 썰은 양배추랑 양파, 대파를 넣어서 볶아주셔요. 이어서 물을 종이컵으로 2컵만 부어주고 짜글짜글 잠깐 졸여줍니다. 여기에 신선한 달걀을 대여섯 개 까주는데 이 달걀 맛이 제일 중요하답니다. 우리 유정란 농장서 바로 그날 새벽에 나온 달걀 맛이 기가 막히는데요. 난각번호 1번에 전국에서 최고로 알아주는 프리미엄 유정란을 쓰면 노른자가 고소한 맛이 완전히 다르답니다. 전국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시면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보셔요. 이어서 바로 순두부 쬐깐 올리고 마지막으로 참치캔 쪼매난 거 하나 까서 넣어주면 기가 막히는 짜글이가 완성이 되는데 흰밥에다가 노른자랑 국물 딱 얹어서 먹으면 밥도둑이 따로 없겠죠? 요대로 한번 잡숴보셔요. 산타할매 구독은 사랑이여라.